네, 이번 칠월 초에 너무 더웠죠. 그래서 이상고온, 강우가 새로운 표준이 된 세상에서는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를 쫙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 더위 너무 더웠습니다. 서울 삼십팔 도, 의왕 사십 도, 천구백칠 년 이래 칠월 상순 서울 기온이 제일 높았다. 자, 우리뿐만이 아니라 유럽 역시도 최고 기온을 갈아치우는 그런 일이 펼쳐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영국 기상청은 이런 발표를 했어요. 이상고온과 강우가 이제는 새로운 표준, 새로운 정상 상태로 자리를 잡는다는 겁니다. 앞으로 계속 겪게 될 일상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어떤 곳에 피해가 일어나는가? 먼저 정전이 일어나요. 근데 이게 왜 일어났냐? 송전선이 달아올라서 끊기게 되면서 이런 일이 펼쳐지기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일어났던 일이고요. 또 파리에서는 에펠탑이 휠지도 모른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어요. 기존 철골 구조에 여-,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 이런 여러 가지 건축물들의 폭염이 미칠 영향도 우리가 앞으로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노동과 관광에도 영향을 미쳐요. 그리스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야외 노동 작업 금지, 재택근무도 권고가 되고 있다. 자, 그리고 아테네 유명한 아크로폴리스 같은 경우에는 낮 시간에 아예 폐쇄가 됐다고 해요. 아무래도 열사병에 걸릴 위험도 있으니까. 그래서 근무 환경에도 영향을 미치고 관광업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앞으로 더 심해질 가능성도 있는 거죠. 자, 우리나라도 칠월에 덥다 보니까 와, 우리 식탁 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 수박 좋아하세요? 수박 요즘에 가격 많이 올랐죠? 일주일 사이에 가격이 이십 퍼센트 상승이 됐고 전년 대비해서는 삼십육 퍼센트나 높아졌다고 합니다. 자, 수박이 또 폭염 때문에 당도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당도 기준치를 넘는 물량이 부족하다고 해요. 또 배추 같은 경우, 무 같은 경우에도 가격이 상승이 되었고, 또 닭고기 같은 경우는 폭염으로 폐사가 늘어나고 초복으로 수요가 증가되면서 가격이 상승이 되었다고 하고요. 고수온으로 인해서 우리의 국민 횟감인 광어와 우럭 역시도 가격이 와 너무 많이 뛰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일이 펼쳐지게 되면은 우리 식탁 물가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또 이렇게 폭염으로 이 대기 중에 수증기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게 갑자기 팍 쏟아져가지고 폭우가 늘어났잖아요. 뉴욕 같은 경우에는 지하철이 운행 중단되는 사태가 펼쳐졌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사망자가 열여덟 명, 공공시설 피해는 거의 이천 건가량 일어났다고 합니다. 사회 곳곳에서 피해가 일어나는 것이고 문화유산 관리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얼마 전에 세계유산에 등재됐던 반구대 암각화가 수몰되는 그런 사태가 펼쳐졌고, 그뿐만이 아니라 국가유산은 총 여덟 건 이 피해를 봤다고 합니다.
어, 율곡사 대웅전이라든지 부여시 왕릉원 이런 것들이라고 하는데 국가유산에 이런 것도 영향을 많이 미치다 보니 대비를 해야 된다. 또 이런 폭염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중국에서 연구를 한 것이고요. 중국 우한대와 중국 과학원이 공동 연구를 했고, 이건 중국 시나리오예요. 최악의 시나리오, 이제 탄소가 많이 배출되어서 온도가 가장 높아졌을 때는 폭염으로 인한 연간 입원이 오백십만 건 중국에서 발생할 것이다. 의료비 부담은 약 칠조 원이 들어갈 것이다. 자, 그래서 건강과 재정에 영향을 미친다. 자, 근데 이게 또 취약한 계층이 있죠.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아무래도 더욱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은 초고령 국가에서도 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경제적 인프라가 약한 지역일수록 온도 변화에 취약하기 때문에 지역 소멸 지역이라든지 그런 쪽에도 우리가 관심을 많이 기울여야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논문의 공동 저자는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후변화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인구 건강과 도시 기능을 위협하는 공중보건 위기다. 폭염과 같은 극한 기후에 대비해 도시별로 맞춤형 적응 전략을 마련하고 의료자원 배분 체계를 전면 재설계해야 한다라고 강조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전에 아이피씨씨 연구보고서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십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폭염 현상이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몇 배씩, 다섯 배씩, 아홉 배씩 늘어날 것이다. 홍수와 가뭄 현상 역시도 온도가 높아질수록 두 배, 네 배 이렇게 높아질 것이라고 하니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을 것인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미리 대비하고 예측하고 관리하는 기술들, 그리고 그런 회사들이 앞으로는 큰 활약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주피터라고 하는 스타트업이 있는데요. 여기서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이런 것들이 어떤 피해를 가져올지 슈퍼컴퓨터로 예측하는 곳이고요. 여기에 부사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는 이런 기후 예측 기술이, 그리고 피해 예측 기술이 사이버 보안만큼이나 필수적인 솔루션이 될 것이다. 예전에 사이버 보안 생각도 안 했지만 지금 필수가 된 것처럼 앞으로는 우리 회사, 우리 지역의 피해가 얼마나 될지를 정교하게 예측하는 기술이 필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은 너무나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우리들은 이상기후 피해에 잘 대처해 갈 수 있을까요? 너무 안일하게 생각해서는 곤란할 것 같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